사는 것이 힘들고 고통스러운가? 어떤 일 때문에 괴로운가? 거기에는 근본적인 이유가 있다. 바로 그대 자신이 갖고 있는 시각과 판단이 그 원인이다. 삶에서 일어나는 일들이 그대에게 상처를 준다고 생각하는가? 결코 그렇지 않다. 그것들이 그대를 고통스럽게 하는 것이 아니다. 누가 그대에게 상처를 주었는가? 결코 그렇지 않다. 그에게는 그럴 만한 힘이 없다. 잘 생각해 보아라. 고통의 원인은 그대가 가진 생각에서 온다. 외부에서 아무리 큰일이 일어난다 해도 그대가 그것에 어떤 반응을 할 것인 것은 그대 자신의 선택에 달린 문제다. 상처 입을 자세가 되어 있는가? 그렇다면 불행이 그대의 문을 두드릴 것이다. 그대가 실망하는 이유는 그대 자신의 실망스러운 마음으로 대상을 바라보기 때문이다.